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 삼, 칠, 오, 이, 오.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 한강공원과 샛강 생태공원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인접해 있는 팍세권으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초중고학교가 도보권에 있는 학세권으로 학군이 좋고 대형 종합병원과 대형마트와 백화점이 가까워 생활하기 매우 편리한 여의도 금호리첸시아 주상복합 아파트를 매매합니다. 이 아파트는 일반 상업지역에 있고 이천삼 년 십일월에 준공된 지하 오 층 지상 사십 층 쌍둥이 주상복합 아파트로 이백오십사 세대 이백오십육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고 지하주차장에 육백이십삼 대 주차 가능합니다. 주상복합 아파트는 지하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지하 주차장이고 지하 일 층에는 주차장, 음식점과 카페 등 먹거리 상가가 있고 지상 일 층에는 로비가 있고 지상 이 층부터 칠 층까지는 오피스텔들이 있으며 지상 팔 층에는 독서실, 커뮤니티 시설, 클럽하우스, 취미시설 등 복지시설이 들어서 있고 지상 구 층부터 사십 층까지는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도하고자 하는 아파트는 십오 층에 있으며 대지권 대지지분은 육천구백사십사 분의 십칠 점 육 제곱미터 오 점 삼 평, 공급면적은 백사십오 제곱미터 사십삼 점 팔육 평, 전용면적은 백십구 점 이일 제곱미터 삼십육 평으로 넓고 쾌적한 아파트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드레스룸, 다용도실, 세탁실, 베란다 두 곳으로 이루어져 있고 난방은 지역 난방 열병합이며 깨끗한 편이라 그대로 살아도 되지만 전체를 리모델링한 후 입주하는 것을 권장하고 인테리어 비용 일부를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여의도 한강공원과 샛강 생태공원이 도보 삼 분 거리로 매우 가까운 팍세권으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여의도가 한눈에 내려다 보여 조망권이 매우 좋으며 여의도공원도 차로 오 분 거리로 가까워 주거 환경이 매우 쾌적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삼 분 거리로 가깝고 구 호선과 신림역 샛강역이 도보 십팔 분 거리 차로 사 분 거리에 있고 여의상류 아이씨가 차로 일 분 거리로 매우 가까워 팔팔 올림픽대로로 진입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여의도 성모병원이 도보 삼 분 거리로 가까운 병세권이고 육삼빌딩과 우리은행, 국민은행, 하나은행이 도보 사 분에서 오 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여의동 주민센터가 도보 팔 분 거리, 국회의사당이 차로 오 분 거리, 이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 노량진 수산시장과 여의도 현대백화점이 차로 칠 분에서 팔 분 거리로 가까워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여의도 초등학교가 도보 십삼 분 거리, 여의도 중학교가 도보 십오 분 거리, 여의도 여자고등학교가 도보 십구 분 차로 사 분 거리로 가까운 학군 좋은 학세권으로 자녀를 키우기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 일환으로 여의도공원의 제이 세종문화회관과 서울문화마당 조성사업이 이천이십육 년 착공 예정이고 여의도 선착장의 한강수상 리버버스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운항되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비 노선이 여의도역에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이고 신안산선 여의도역이 이천이십오 년 개통 예정이며 경전철 서부선 여의도역이 이천이십구 년 개통 예정되어 있어 여의도에 많은 부동산 호재가 있습니다. 이 매물은 한강공원과 샛강 생태공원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인접해 있는 팍세권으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조망권이 좋으며 초중고학교가 도보권에 있는 학세권으로 학군이 좋고 대형 종합병원과 대형마트와 백화점이 가까워 생활하기 매우 편리하고 교통환경이 좋으며 여의도공원에 제이 세종문화회관이 들어설 예정이고 수도권 급행광역철도 지티엑스 비 노선, 신안산선, 경전철 서부선이 예정되어 있고 여의도 선착장에 한강 리버버스가 운항 예정으로 여러가지 부동산 호재가 있어 투자하기도 매우 좋은 매물입니다. 공급면적 백사십오 제곱미터 사십삼 점 팔육 평, 전용면적 백십구 점 이일 제곱미터 삼십육 평, 대지권 대지지분 십칠 점 육 제곱미터 오 점 삼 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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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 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